미국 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신규 감염자들이 하루 평균 십만 명을 넘어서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으나 미국민들의 세 명 중 한 명은 이미 팬데믹이 끝났다고 간주하고 있습니다. 악시오스와 입소스의 설문조사 결과 미국민들의 삼십일 퍼센트는 팬데믹은 끝났다고 대답했습니다. 아직 다수인 육십구 퍼센트는 팬데믹이 끝나지 않았다고 응답했으나 코로나 사태의 위험성을 우려하지 않는 미국민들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팬데믹이 끝났다고 간주하는 미국민들의 시각에선 당파별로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공화당원들은 오십구 퍼센트나 팬데믹이 끝났다고 규정한 반면 무당파는 이십칠 퍼센트, 민주당원들은 십 퍼센트만 팬데믹의 종료로 간주했습니다. 인종별로 백인들은 삼십팔 퍼센트, 히스패닉은 이십칠 퍼센트, 흑인들은 십 퍼센트가 팬데믹이 끝났다고 답해 격차를 기록했습니다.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의 오십오 퍼센트가 팬데믹이 이미 끝났다고 답해 백신을 맞은 사람들의 이십이 퍼센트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어떤 상황을 가장 걱정하느냐는 질문에 대해 미국민들은 십사 퍼센트가 코로나에 감염돼 입원하는 경우를 꼽았고 십이 퍼센트는 코로나로 사망할 수 있음을 걱정해 팬데믹의 위험성을 덜 느끼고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에 비해 삼십이 퍼센트는 감염 확산을, 십구 퍼센트는 백신이나 마스크 의무화 등 제한 조치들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걱정하고 있다고 밝혀 최악의 위험보다 생활의 불편함을 더 우려하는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조사 대상자의 사십 퍼센트는 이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됐었다고 대답했습니다. 미국 내 신규 감염자들은 십팔 일 현재 십만 명을 넘어서 일주일 전에 비해 이십팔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중증 발병 입원 환자들은 이만 사천여 명으로 십팔 퍼센트, 사망자들은 삼백 명으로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